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천구 이사 청소 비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사 청소란 집안 구석구석을 완벽하게 청소해주는 전문 서비스입니다.
양천구의 이사 청소 비용은 주로 집 크기와 청소 범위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스무 평대 아파트의 경우 보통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가 일반적인 비용입니다.
만약 주방이나 욕실 같은 부분 청소를 추가로 원하시면 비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청소 업체별로 가격과 제공 서비스가 다르니 여러 업체를 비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사 청소 예약 전에 청소 범위와 예상 비용을 미리 확실하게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천군에 다양한 청소 업체가 있으니 고객 리뷰도 꼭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사 청소 비용 정보가 이사 준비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